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제가 흰 바디나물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 식물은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은 이렇게 자색꽃이 핍니다. 이것은 씨가 맺힌 모습이고요. 지금 키는 한 이 미터 정도로 크게 자랐습니다. 잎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 줄기가 이렇습니다. 아주 굵습니다. 이것은 자색이 좀 엷은데 이 바디나물도 개체마다 특성이 다릅니다. 엷은 자색이죠. 이 바디나물 봄철에 새순은 향이 좋은 고급 나물입니다. 생쌈이나 무침 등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뿌리를 자화 전호 또는 전호라는 약재로 이용하는데 한두 뿌리만 먹어도 힘이 솟는 좋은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삼이라고도 합니다. 요즘이 결실기이기 때문에 뿌리는 늦가을에 캐서 보여드리고요. 자료 사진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이 바디나물 약재 맛은 달고 맵고 약간 찬 성질입니다. 요즘 이 바디나물은 인삼을 능가하는 약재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바디나물은 허약해진 기력을 크게 올려주는 약초입니다. 몸이 허약하고 무기력하며 빈혈이 있을 때 뿌리를 달여 먹으면 좋습니다. 특히 뿌리를 닭백숙에 넣어 고아 먹으면 힘이 나게 해줍니다. 원기회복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정력을 증진하는 약초입니다. 관상동맥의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뚜렷해서 심장에 좋고요. 혈액순환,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당뇨 같은 혈관질환, 성인병에 아주 좋습니다. 이 바디나물은 특히 당뇨병 치료에 뛰어난 약초입니다. 인슐린을 오래 쓴 사람은 좀 더디지만 증상이 심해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치유가 됩니다. 최근에는 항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서 항암 약초로 중요하고요. 아랫배가 찬 사람은 나물로만 먹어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각종 여성질환, 빈혈 등의 효과가 있고요. 기관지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염증에 좋아서 관절염, 간염 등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고요. 신경통 같은 통증, 알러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말린 약재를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결실이 되고 있는 바디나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